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이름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주를 향하고 주의 얼굴을 구하며 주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주님이시여, 오늘도 주의 손을 내밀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뜻을 주장하시며 우리의 걸음을 친히 인도하시기를 빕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342장입니다. 찬송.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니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봉사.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365장을 찬송합니다. 365장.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성경 로마서 10장 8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강과 같으리라.
아멘. 이 8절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라는 이 구절도 모세가 율법에 이미 선포했던 말씀입니다. 그 우리 마음에 있고 우리 입에 있는 우리에게 가까워진 그 말씀, 그것이 바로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마음에 있는 말씀이시며 우리 입술에 있는 말씀이다 라는 그 뜻이죠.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있고 우리 입에 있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에서 땅에 내려오셨고 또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앞에 말씀과 이어서 살펴보면 그런 모세가 말한 내용이 그러한 뜻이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너무나 쉽고 단순한 것입니다. 우리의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음에서 다시 살리신 것을 우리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것은 아빠가 자녀들을 위해서 어린 자녀들을 위해서 선물을 사오는 것과 같습니다. 자녀들은 그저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선물을 받지만은 사실은 그 선물이 주어지기까지 자녀들을 향한 사랑 때문에 몸을 사리지 않고 수고와 희생을 감내하는 그런 그 아빠의 노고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주어진 것이 그냥 당연하게 그렇게 쉽게 주어진 것은 아니죠. 사랑의 희생이 따랐다는 것이에요. 9절부터 보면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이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우리는 그저 마음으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고 입으로 예수님을 주라 고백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죽음과 부활의 전 과정을 거치신 것입니다. 수도꼭지를 아무데나 꽂아서 튼다고 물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먼저 수도국에서 수원지를 만들고 물을 정화시키고 거기로 연결되는 그 파이프라인을 이렇게 건설해서 도시로 연결을 하죠. 그리고 각 개인은 수도 설비 과정을 통해서 그 수원지로 연결되는 파이프라인과 연결될 때 비로소 수도꼭지를 틀므로써 물이 쏟아져 나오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고 고백하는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희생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오늘 믿음이라는 것이고, 예수 이름을 부르는 것이지 그냥 우리의 믿음이나 그 부름 자체가 무엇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루시고 우리 곁에 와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마음껏 그 부요하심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사랑에 빚진 자이고 은혜에 빚진 자이고, 우리가 무엇을 해가지고 오늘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시고, 우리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조건 없이 이유 없이 사랑하고 수고하고 그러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일방적인 조건 없는 사랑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12절 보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주님의 은혜와 구원은 차별이 없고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은 그의 넘치는 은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다, 이렇게 말씀하죠. 다윗이 고백한 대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뉘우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셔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모든 사랑과 행위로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을 넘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가 어떤 구원의 근거가 아니라 하나님이 완성하신 그 구원을 받아들이는 그 손이 바로 우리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4절, 15절 보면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한 자들의 발이 함과 같으니라. 주의 이름을 부르려면은 먼저 믿음이 있어야 예수 이름을 부른다는 거죠. 그리고 그 믿음이 생겨나려면은 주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말씀을 들어야 거기서 믿음이 생기지 저절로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을 들으려 하면 전해주는 자가 있어야 되고, 전해주는 자가 있으려 하면은 보내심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내심을 받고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다는 거죠. 그게 왜냐하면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고 운명을 바꾸는 그 믿음을 그 속에 일으키는 그 시작점이 복음을 전하는 발걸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아름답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삶의 모든 고비마다 매일매일을 살아가면서 그런 고백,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런 조건으로 삼아주신 우리 입술의 고백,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고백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이 주변에 정말 이 생수의 파이프라인이 연결되지 않는 그런 사람들에게 항상 이런 관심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자의 발걸음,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생의 생수를 흘려보내는 그런 도구로 삼으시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과 접촉하고 전화하고 안부를 묻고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복음이 전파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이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늘 보좌를 버리고 우리 마음에 가장 가까운 곳까지 찾아와 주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구원의 길이 멀리 있지 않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입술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때때로 우리의 믿음이 너무 가볍게 느껴질 때마다 이 단순한 고백 뒤에 가려진 주님의 그 크신 희생과 사랑의 그 파이프라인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누리는 이 구원과 이 생수가 당연한 것이 아님을 기억하며 날마다 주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시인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이시여 또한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부요함이 나에게만 머물지 않기를 원합니다. 듣지 못한 이들에게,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들려주게 하시고 아름다운 알지 못하는 이에게 전하는 아름다운 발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딛는 발걸음이 누군가에게 생명의 소식을 듣는 복된 통로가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영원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